병원을 폭격을 해놓고는 이스라엘이 안 했다 그러고 또 이제 서로가 자기네들이 안 했다 그러잖아. 상황을 잘 살펴보면 왜 그런 폭격이 있었는가. 바이든이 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바이든 가기 전에 바이든이 가가지고 팔레스타인 쪽에 수장도 만나고 중재를 하려고 그럴 때에 자기네들이 방해 작전을 해야 되지. 저쪽은 정말 인도적으로 그러면 안 되는 거다. 그래서 미국은 이스라엘 편이라는 거를 잘 이용해가지고 미국은 우리가 그러지 않았다는 거를 믿어줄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그거를 그렇게 작전을 했겠지. 이스라엘이 요번에 작심을 했거든. 자기네들이 팔레스타인을 완전히 다 먹고 그래서 중동을 장악을 한 다음에 미국을 앞서가겠다라는 그런 작전을 꾸리고 있을 거라. 내 생각엔 그래. 지금 유태인이 이스라엘이 세계에 펼쳐놓은 망이 대단하거든. 이제 자기네들이 재패를 해야 되겠다라고 욕심을 내고 있는 것처럼 보여. 바이든도 알려 들어갈 수가 있지, 잘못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은 여기에 비하면, 중동 전쟁에 비하면은 장난이야, 장난. 왜냐, 본래 중동 전쟁은 전쟁의 불씨를 구석기 시대부터 <laughs> 갖고 온 곳이잖아. 전쟁하면은 바로 그쪽을 말하는 거거든. 종교를 똑같은 하느님을 믿으면서 세 종교가 서로 악의 다툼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느님 보시기에 얼마나 처참할까. 너네들이 내 이름을 이렇게 함부로 부르며 그런 망측한 짓들을 하는구나 이러고 지금 큰 벌을 내리실 준비를 하고 있을 거야. 종교라는 게 얼마나 하느님을 많이 팔아먹었는지 팔아먹고 있는지. 자기네 식으로 하느님을 써먹으니까 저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잖아. 그냥 악마들이 시험에 들게 만들어서 그렇게 종교라는 이름 하에, 하느님의 이름 하에 하느님을 욕되게 부르며 저런 짓들을 하잖아. 하느님 내 이름을 헛되게 부르지 말라 했지. 그들은 자기네들이 누구한테 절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모여가지고 허리 굽혀 절을 하는데 누구한테 하는 거야 그게? 하느님이 너네들 그러라고 그랬나? 그거 아니거든. 그거는 종교 지도자들 자기네 하느님이라는 이름을 팔아서 사람들을 자기네 멋대로 이렇게 부리고 싶어하는 그들의 방식으로 사람들을 훈련을 시켜낸 거잖아. 유태인도 마찬가지고 팔레스타인, 이슬람교도들 어디나 다 보면 너무 무서운데 그 무섭다라는 게 뭐냐? 맹종하는 게 무서운 거야. 왜 저렇게들 생각이 없이 저렇게 빠져들었을까? 마약 같은 거지. 그렇게 기대지 않으면 기댈 데가 없는, 살 목표가 안 생기니까 자기네들의 존재 가치가 느껴지지 않잖아. 그러니까 저러는 거거든. 스스로들이 자기가 하나님을 영광되게 만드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 생각은 안 하고 하느님 욕되게 하면서 거기에 빌붙어 살잖아. 그런 종교를, 그런 종교인들은 벌받아야 돼. 그 자체가 죄야, 죄악이야.